자, 최근에 HLB 같은 경우는 옆으로 횡보하는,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하는 기간 조정의 패턴이 나오고 있고, 기간 조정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지치게 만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상승을 하기 위한 그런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일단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단기적으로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럼 단기적으로 볼 때 기준이 되는 선이 있습니다. 바로 21선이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황토색 21선을 올라타고 오늘도 양봉이 나오면서 지금 6만원 초반대 이 가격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기로 공략해도 한번 우리가 슈팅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고, 특히나 최근에 자, 이때였죠. 6월 13일 날 11% 급등이 나왔을 때 나왔던 이슈가 있었어요. 자, 미국의 바이오 보안법 제동 때문에 일단은 이런 이슈 때문에 움직임이 또 나오고 있다. 그럼 우리가 또 챙겨봐야 되는 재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HLB 같은 경우는 미국의 대중 제재에 제동이 걸릴 것이라는 기대감. 자, 지금 미국과 중국이 사이가 좋진 않죠. 그죠? 자, 그런데 이게 11월 미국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런 구도를 끌고 가는 정치적인 셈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이슈가 미국 식품의약품, 자, 의약국 FDA죠. 그러니까 중국계 파트너사와 간암 신약 허가 신청했다가 흔히 말해서 빠꾸 맞았잖아요. 다시 보완해서 와라. 근데 이 과정 속에서 항서제약이라고 하는 중국계 이 제약사 때문에 어떤 그런 기조가 작용하지 않았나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이것보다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는요. 최근에 악재는요, 악재라기보다 이제 거절이라기보다 보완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HLB는 개발 중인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에 대한 미국 FDA 수정 요구, 수정이에요. 근데 이 수정 받을 때 항서제약이, 자, 중국의 이제 제약사인데 여기에서 시설에 관련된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제품 자체, 그러니까 약품 자체에 대한 문제는 없다. 문제는 없는데, 자, 이걸 생산하려는 시설을 좀 보니까 뭔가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다. 이 내용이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이렇게 한가 두 번 갈 정도의 그런 악재는 아니었다. 자, 그런데 특이한 점은요. 보세요. 주주분들 이거 보셔야 돼요. 최근에 미친 듯한 대량 거래량 딱 여기 눈에 띄죠. 세력들이 속일 수 없는 게 딱 하나가 있습니다. 속일 수 없는 거. 자, 차트도 이렇게 만들다가 꼬꾸라지고 여러 가지 패턴이 나올 수 있는데 속일 수 없는 거 딱 하나, 바로 거래량.
자, 거래량입니다. 제가 15년 동안 전업 투자하면서 이 거래량은요, 세력들이 절대 속일 수가 없어요. 왜냐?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흔적이기 때문에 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돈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거래량은 감소하는데 오히려 주가는 상승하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제 바닥을 찍고 상승 방향으로 봐도 되는데, 다만 이 구간에서 자, 조금만 이렇게 크게 보면은 자, 이 하락이 굉장히 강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 얼마 많은데 매도를 하겠습니까? 그럼 세력 입장에서는 개미 물량을 받고 가야 되죠. 즉 개미 털기를 하고 물량이 받고, 자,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상승해야 개인 투자자들이 섣불리 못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가장 좋은 베스트 전략은 사실상 누구나 기대하는 이런 파동이겠지만은 이것도 염두를 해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단기로는 사실상 여기 이평선, 자, 8만원 초반대 적어드릴게요. 자, 8만원 초반대까지는 단기로 공략해도 충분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때 거래량 좀 체크하셔야 됩니다. 주봉상 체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월봉. 자, 이번 달 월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번 달에 악재, 그리고 그 악재가 사실상 다시 재신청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재신청 스케줄, 자, 이런 걸 제가 보면서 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상승, 그 다음에 가격 조정을 찍어 누르고 다시 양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추가 상승에 대한 시그널 1차 바닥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포인트를 좀 챙겨보면서 자, 시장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수급, 자, 수급 한번 좀 보겠습니다. HLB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한 달 동안에 외국인은 순매수 물량이 많습니다. 오히려 개인이 매도를 했고 외국인은 100만 주, 120만 주 가까이 순매수를 했기 때문에 외국인, 즉 주 세력이 빠져나간 것은 아니고, 자, 최근에 이렇게 기간 조정 있잖아요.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건요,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자, 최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에서 잡아드린 종목이 있어요. 자, 5월 20일 제가 오전장에 제 개인 번호 8022-7225번으로만 보내드리죠. 이때 신청해 주신 755분, 그 전에 수익난 종목이 많아서 많은 분들 신청해 주셨어요. 근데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자, 태성이라는 종목인데 신고가 돌파 눌림목 패턴에서 제가 잡아드렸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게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둘 다 염두에 둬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매집을 할 때 좀 포인트를 잡아드렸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제가 두 군데로 잡아드렸어요. 1차 매수 구간, 만약에 밀리더라도, 즉 가격 조정이 나오더라도 2차 매수 구간이 버티고 있다. 목표가 자, 10,000원 정도인데 9,000원부터 분할 매도 하셔야 된다. 80에서 90%. 자, 짧으면 한 달이지만 저는 좀 여유 있게 1, 2개월 정도 끌고 가도 된다. 손절가 잡아드렸는데, 자, 이때 종목이 태성이라는 종목이었어요.
태성 역시 기간 조정을 거치고 급등이 나왔거든요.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태성 한번 볼까요? 보시면은 이때로 가볼게요. 자, 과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5월 20일 이때였어요. 제가 5일선 밑으로 내려오면 매수하자라고 좀 가이드 잡고 가격대를 잡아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간 조정은요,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거예요. 옆으로 횡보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 세력봉을 보고 좀 잡아드리거든요, 평소에. 그래서 여기서도 고민하다가 사실상 조금 놓쳤어요. 고민하다가 좀 더 밀릴 것 같아서. 근데 바로 튀더라고요. 이날 보시면 28%까지 급등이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아, 이거 큰일 났다. 우리 구독자분들 잡아드려야 되는데 다른 종목 잡을까 고민하다가, 자, 기간 조정 보고 기간 조정 또는 가격 조정이 나올 것까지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잡아드린 거예요. 아까 문자에서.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간 조정에서 거래량이 감소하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기간 조정에서 거래량이 중요하다. 자, 별표. 그 다음에 여기서 감소하고 주가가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이렇게 한번 간보기. 지금 HLB도 비슷한 패턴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주가가 쭉 올라가면서 거래량 폭등, 폭증, 그리고 주가는 뭐한다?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구간을 기간 조정이라 해서 제가 잡아드렸고, 단기간 급등이 나와서 뭐 한 90% 내외 큰 수익이 나왔는데, 자, 그럼 HLB도 보시면은 기간 조정이잖아요. 그죠? 그럼 기간 조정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감소하고 어느 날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은 이런 급등이 한 번쯤은 나올 수 있다. 왜냐? 개파락한 부분을 메꾸러 가기 위한 패턴이 나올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자, 일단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면은 기간 조정 다음에 거래량이 터질 때 급등 나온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돼요. 그래서 기간 조정을 지금 걱정할 자리가 아니라는 거, 이것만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최근에 시장이 너무 좋다고 좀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이수페타시스 제가 오전장에 자 10% 상승 구간 타점 잡아드렸어요. 그러니까 10% 넘어가면은 일단 뭐 단타 매매하시는 분들 수익 청산하셔도 되고 3분의 1만 매도를 하셔라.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제가 6월 6일 날 이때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가격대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45,000원, 49,000원 잡아드리고 당연히 이탈하면 진입하면 안 되는 가격대까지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추세 전환 시그널, 고점이 지지로 바뀌면 굉장히 의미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또 최근 시노펙스도 분위기 좋았죠. 그래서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자, 최근에 보시면은 급등 나올 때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때 보시면 6월 12일, 그죠? 이때 30% 정도 수익 구간에서 제가 수익 청산, 그리고 15,000원까지 기대할 수 있었지만은 이때 너무 변동성 심해가지고 제가 다 매도 안내 드렸죠. 그리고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잡아드리고, 지금도 다시 한번 이렇게 복귀하는 거 보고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들어올 수 있는 실시간 소통방에서 다시 한번 잡아드릴지 계속 제가 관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뭐 단타 좀 필요하신 분들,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한 분들은 제 영상 제일 뒷부분에 어떻게 입장하는지 어떻게 참여하는지 좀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인증만 해주시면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시노펙스 세력들의 거래량 매집봉이죠. 그죠? 매집봉 나오고 거래량이 없을 때 우리는 저점 해치지 않을 때 여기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거래량 터질 때 우리 뭐 한다? 매도하고 수익 낸다. 자, 시노펙스도 마찬가지고 보시면 이런 대량 거래량, 눈에 띄는 대량 거래량은 세력들의 매집봉입니다. 그래서 HLB로 다시 한번 좀 정리해드리면 지금 세력들의 매집봉이 나타났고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한 번 정도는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제가 잡아드리니까 제 영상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주식은요, 때가 있습니다. 즉 시기가 있어요. 이렇게 하락하는 시기에서는요, 돈 벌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을 때가 바로 뭐다? 기회다. 이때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건데, 제가 그 변곡점 2800포인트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 꼼꼼히 보신 분들 아마 이제 달달 외우실 텐데, 여기에서 정 맞고 떨어졌어요. 그죠? 그 뒤로 한 번도 2800포인트를 돌파하지 못하다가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시도를 하고 있는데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자, 우리나라 증시를 핸들링하는 외국인이 이렇게 저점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고, 2800포인트 돌파면요, 3000포인트까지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지금 들어가야 먹을 게 많다. 지금 매수를 해야 먹을 게 많다. 자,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꼭 지금 증시가 왜 좋냐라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강조드린 부분 2800포인트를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다. 이것만 꼭 기억하시고, 자, HLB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제가 태성도 보여드렸지만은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을 세력 매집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다른 종목 다 필요 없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만 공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같이 매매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에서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애초부터 스윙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죠. 300% 수익을 안겨준 효자 종목이었는데, 이때 우리 구독자분들 신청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2월 19일이었습니다. 오전장에 말씀드렸었고 제 개인 번호 8022-7225번 위에 번호랑 똑같죠. 신청해주신 651분 싹 다 보내드렸어요. 그러면서 중요한 재료 딱 세 가지만 체크해보자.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대장주가 될 수 있고 창사 이래 최대 실적, 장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자, 이게 또 중요했죠. 미국 내 배전 변압기 수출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 엮일 수 있고 또 중요한 내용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주식에서 결국 중요한 거는 타이밍 싸움이죠. 매수 구간 2만원에서 22,000원, 목표가 애초부터 7만원 잡아드렸어요. 기대 수익률이 크기 때문에 보유기간 2, 3개월 끌고 갈 수 있는 분들만 동참해보자. 손절가도 짧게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잡아드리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었는데, 자, 이때로 보면은 2월 19일이었죠. 제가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는 이 지지라인, 세력들이 깨지 않는 지지라인 단기 박스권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요, 우리 구독자분들 대부분 다 직장인이시고 바쁜 가운데 편안하게 매매하려면 이런 포인트를 잡아드려야 되고, 자, 특히나 이런 월봉상에서 세력들의 의도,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 거래량을 보고 이 고점을 지지해주는 라인에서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자, 거래량이 감소하고 마지막으로 눌림목이 나올 때 들어가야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들어갔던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에서 잡아드렸고 같이 들어가 보자 말씀드리면서 세력 매집봉 출현했으니까, 자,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왜냐? 세력 매집봉 시가를 깨지 않는 눌림목이 나왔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하셔야 된다. 그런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룡전기는 이미 2월 달에 2, 3개월 끌고 가고 있고 수익이 150% 이렇게 수익 나왔던 구간이었는데, 자, 목표가는 도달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예수금 없는 분들 그냥 제룡전기 집중하시고 예수금 있는 분들만 단기로 공략해보자. 절대 욕심내면 안 된다. 이렇게 제가 멘탈 관리까지 해드렸죠. 그래서 이때 보시면은 4월 23일 제가 장 시작 전에 여유있게 매매하시라고 제 개인 번호로 412분, 그러니까 예수금이 있는 분들이 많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중요한 재료, 신재생에너지 정부 정책 주고 역대 최대 실적 시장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눌림목 매매, SMR 관련주다. 이렇게 재료 말씀드리면서 결국 중요한 거는 마지막은 타이밍 싸움이에요. 매수 구간, 목표가, 기대 수익률 70% 이상 봐야 된다. 자, 보유기간 한 달 짧게 들어가면서 손절가도 짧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나도 이런 종목 수익 맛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라고 보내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준비하고 있는 종목 11월에 뭐가 있죠? 미국 대선이 있죠. 그래서 대선 관련된 종목들, 지금 매집해야 되는 종목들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관련 종목, 트럼프 관련주, 둘이 같이 준비하고 있는 정부 정책주, 싸게 사야 200%, 300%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미 대선 관련주 보내드릴 거고, 자, 그래서 한 달에 많은 종목 매매할 필요 없어요. 딱 2개에서 3개만 매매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8022-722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